일 학년 이 학기 국어 십 단원 인물의 말과 행동을 상상해요. 만화 영화를 봐요. 우리 일 학년 귀염둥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국어를 공부하는 로찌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만화 영화를 보고 재미있는 장면을 찾고 또 인물의 모습과 행동을 상상하며 듣기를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만화 영화의 인물 중에서 누구를 설명하는지 맞춰보세요. 내 몸은 빨간색이에요. 소시지를 닮았어요. 나는 냉장고 나라에 살아요. 자, 선생님이 누구를 설명하는지 알겠어요? 네, 코코몽이었어요. 네, 코코몽이었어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다양한 만화 영화를 티비나 극장에서 보았을 거예요. 그 중에서 여러분이 쉽게 볼 수 있는 만화가 있는데요. 이비에스라는 곳에서 방영했던 엄마 까투리라는 만화가 있어요. 지금도 이비에스 홈페이지에 가면 다시 보기를 할 수 있거든요. 오늘은 엄마 까투리 오십이 화 달려라 얼음썰매 편에 대해서 공부하려고 해요. 이 만화에는 엄마 까투리, 수달 아저씨, 그리고 엄마 까투리의 네 마리의 꿩 병아리, 마지, 두리, 셋지, 꽁지가 등장합니다. 이 이야기는 꿩 병아리들이 얼음썰매를 타러 가는 내용이에요. 여러분도 눈썰매 말고 얼음썰매 타본 적 있는지 궁금한데요. 이 꿩 병아리들에게 수달 아저씨가 얼음썰매 타는 법을 알려줍니다. 그런데 꿩병아리들끼리 얼음썰매를 타다가 썰매가 멈추지 않고 계속 미끄러지는 위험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때 꿩병아리들은 수달 아저씨가 가르쳐 주신 것을 잘 기억해서 고드름 작대기로 눌러서 얼음썰매를 멈추고 안전하게 엄마 까투리 품으로 돌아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에 나오는 인물 중에서 마음에 드는 인물을 골라서 그 인물에게 하고 싶은 말을 해보려고 해요. 참, 인물이라는 말은 이야기에 나오는 사람이나 동물을 말합니다. 선생님은 이 만화를 보고 꿩 병아리 중에서 셋째인 셋지를 골라보았어요. 그리고 셋지에게 하고 싶은 말을 생각해 보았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셋지야, 수달 아저씨의 말씀을 잘 듣고 썰매를 멋지게 멈추게 해서 정말 잘했어.
이렇게 여러분도 이야기에 등장하는 인물에게 하고 싶은 말을 생각해서 한번 해보세요. 또 이 이야기를 보면 재미있는 장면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선생님은 꿩 병아리 네 마리가 얼음썰매 배우기 전에 얼음판 위에서 미끄러지면서 넘어지는 모습이 우습고 재미있었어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본 만화 중에서 어떤 만화가 떠오르나요? 아기 공룡 둘리, 뽀롱뽀롱 뽀로로, 꼬마버스 타요, 라바 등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만화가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이 보았던 만화 중에서 재미있었던 장면을 떠올려 보고 짝이랑 같이 서로 재미있었던 장면을 말해보세요. 지금부터는 인물의 모습과 행동을 상상하며 이야기 듣기를 해보려고 해요. 선생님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인물의 모습과 행동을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세요. 별을 삼킨 괴물. 글 민트래빗 플래닝. 어느 날 무시무시한 괴물이 별들을 모두 삼키고 사라졌어요. 마을은 온통 캄캄한 어둠으로 뒤덮였죠. 빛나는 별이 사라지자 마을 사람들은 슬픔에 빠졌어요. 그래서 마을에서 가장 용감한 노랑이, 초록이, 주홍이는 별을 되찾기 위해 길을 떠났어요. 세 아이들은 길을 나섰지만 별을 삼킨 괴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무것도 몰랐어요. 아이들은 귀가 쫑긋쫑긋한 토끼를 만났어요. 토끼야, 별을 삼킨 괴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있니? 토끼가 대답했어요. 글쎄, 새가 노래하는 모습을 보느라 잘 보지 못했어. 그런데 나처럼 작은 소리도 잘 들을 수 있는 쫑긋쫑긋 귀를 가지고 있었어. 아이들은 갈기가 북슬북슬한 사자를 만났어요. 사자야, 별을 삼킨 괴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있니? 사자가 대답했어요. 글쎄, 갈기를 빗느라 잘 보지 못했어. 그런데 나처럼 북슬북슬한 갈기를 가지고 있었어. 아이들은 이빨이 뾰족뾰족한 악어를 만났어요. 악어야, 별을 삼킨 괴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있니? 악어가 대답했어요. 글쎄, 이빨을 닦느라 잘 보지 못했어. 그런데 나처럼 뾰족뾰족 날카로운 이빨을 가지고 있었어.
아이들은 꼬리가 길쭉길쭉 기다란 원숭이를 만났어요. 원숭이야, 별을 삼킨 괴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있니? 원숭이가 대답했어요. 글쎄, 나무에 거꾸로 매달려 있느라 잘 보지 못했어. 그런데 나처럼 길쭉길쭉 긴 꼬리가 있었어. 아이들은 배가 풍선처럼 빵빵한 곰을 만났어요. 곰아, 별을 삼킨 괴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있니? 곰이 대답했어요. 글쎄, 꿀을 먹느라 잘 보지 못했어. 그런데 나처럼 빵빵한 배를 가지고 있었어. 이제 괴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겠다. 그런데 이 괴물이 어디로 갔을까? 숲속을 잘 찾아보자. 어디 있지? 찾았다! 초록이가 소리쳤어요. 괴물아, 별들을 내놔! 아이들은 외쳤어요. 안 돼. 나는 너무 못생겨서 아무도 좋아하지 않아. 별을 먹고 반짝반짝 멋있어져서 친구들과 뛰어놀고 싶단 말이야. 괴물이 떼를 쓰며 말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너는 쫑긋쫑긋 작은 소리도 들을 수 있는 귀, 북슬북슬 멋지고 부드러운 갈기, 뾰족뾰족 무엇이든 자를 수 있는 이빨, 길쭉길쭉 어디든 매달릴 수 있는 꼬리까지 이미 많은 것을 가진 멋진 괴물이야. 노랑이가 괴물을 칭찬해 주었어요. 그럼 나랑 놀아줄 거야? 괴물이 대답했어요. 응. 그런데 별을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곰처럼 빵빵하구나. 같이 뛰어놀기 힘들겠는걸? 주홍이가 꾀를 써서 말했어요. 괴물은 친구들과 놀고 싶어서 얼른 대답했어요. 별을 모두 뱉어내면 돼. 자, 봐봐. 구아! 밤하늘은 다시 아름답게 빛나게 되었고 괴물과 아이들은 사이좋은 친구가 되었답니다. 긴 이야기였는데요. 집중해서 잘 들었나요? 별을 삼킨 괴물에 등장하는 인물은 누구누구인가요? 맞아요. 노랑이, 초록이, 주홍이, 그리고 괴물을 찾으러 가다가 만난 토끼, 사자, 악어, 원숭이, 곰, 괴물입니다. 노랑이, 초록이, 주홍이가 괴물을 찾아가면서 만난 동물들이 괴물의 모습을 설명해 주었어요.
괴물의 모습을 나타난 표현을 떠올려 보세요. 토끼처럼 쫑긋쫑긋한 귀, 사자처럼 북슬북슬한 갈기, 악어처럼 뾰족뾰족한 이빨, 원숭이처럼 길쭉길쭉한 꼬리, 곰처럼 빵빵한 배라고 표현했어요. 이 설명을 듣고 여러분은 괴물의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겠죠? 머릿속으로 괴물의 모습을 상상해서 떠올려 보세요. 이처럼 인물의 모습과 행동을 상상해 보면 상상력도 기를 수 있고 이야기를 더 실감나고 생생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물의 모습과 행동을 상상하며 이야기 듣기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야기를 읽고 인물의 모습과 행동 상상하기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